근데 대표님이라고 불렀나 봐요, 처음에는.
음,
근데 저 대표님하고 친해지고 싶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친해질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동네 아줌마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누구 엄마 뭐 이렇게 부르는 게 되게 편하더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앙한서희TV의 한서희입니다.
신은희TV의 신은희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는 또 여러분들하고 <laughs> 이렇게 수다 떨려고 나왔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저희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에 오면 가장 많이 또 어려워하는 그 언어가 있는데, 언어 중에서 명칭이에요.
<laughs>
아, 이 명칭을 이렇게 사용해도 될까?
음, 음, 음,
이렇게 불러도 될까? 막 그런 게 있잖아요. 북한은 그냥 좀 쉽죠. 그냥 다 뭐 동지, 동무.
그죠.
나보다 위면 동지, 나보다 아래면 동무, 뭐 이렇게 동급이어도 동무 이렇게 하고, 아니 뭐 명칭 뭐 지도원 동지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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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지배인 동지, 작업반장 동지, 뭐 과장 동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음, 그쵸. 음,
아니면 뭐 군인들 같은 경우는 소위 동지, 소위 동무 뭐 이렇게 딱딱 주어졌는데, 여기는 뭐 이렇게 일하는 데서 막 명칭이 없잖아요.
음, 음,
뭐 대리?
음.
아, 대리가 뭔가, 대리 동지라고 해야 되나?
대리동지?
대리씨라고 해야 되나?
<laughs> 대리동무?
<laughs> 대리씨라고 해야 되나? 정말 헷갈리더라고요.
어, 맞아.
그리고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뭐 이렇게 식당 같은 데 가도 사장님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이모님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줌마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언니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도대체 <laughs> 저 사람을 뭐로 불러야 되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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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요라고. <laughs> 맞아. 맞아.
헷갈리잖아.
난 제일 헷갈리는 게 자기야야.
그치? 자기야? <laughs> 자기야? 왜, 왜, 왜?
아니, 자꾸 동네에 아줌마들이 많을 거잖아요.
어, 음. 맞아, 맞아.
자기야, 자기는 뭐지?
잠깐만.
자기는, 어, 어.
이거 조금만 삐뚤었다. 너한테는 조금. 응. 자.
동네 아줌마들 있잖아요.
어, 어,
자꾸 자기야라고 하는 거야. 자기야, 이번에, 자기네 애는 뭐지?
어.
자기야, <laughs> 뭐지?
자기.
뭐지? 나 남편이 아닌데.
어.
왜냐면 자기야는 결혼하거나 아니면 연애할 때 뭐 자기야 뭐 이런 말 하잖아요.
어, 어, 어. 그치, 그치.
물론 저는 해본 적이 없어요.
어,
그게 너무 오그라들어가지고.
뭐라고 해, 그러면?
나는 그냥 여보.
여보?
어.
어,
왜냐면 우린 동갑이니까 이게 존칭을 써야 될 것 같아서 안 그러면 싸울 때 또 막 <laughs> 난리 날 것 같아서.
어, 어, 어. 우린 여보, 자기야 다 하는데.
아, 왜 자기야는 우리는 안 하고 그냥 계속 여보라고만 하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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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보고 자기야라니까 야, 이거 너무 불편함.
민망해.
응.
어,
그리고 또 식당 같은 데 가잖아요.
어,
그럼 이제 이만감 나왔다고 이제 아주머니들이 알아봐요.
어, 어, 어,
그러면은 이건 내가 부르는 게 문제가 아니야.
어.
나한테 와가지고 어머 자기 예쁘다. 뭐 어머 자기 어제도 봤는데 뭐 이래. 자기야 여기서는 이게 제일 맛있어. 그리고 언제 봤다고 반말해요 저한테.
자기야.
난 그런 거 들을 때면 자기라는 이 호칭이 제일 오그라드는 것 같아요.
어, 호칭이,
어, 어. 그 아저씨들도 자기라고 하더라?
아니지. 아저씨들은 이런다. 나 우리 어머님 동네에 이 과일 파는 아저씨가 있었어.
응, 어, 응, 응,
근데 바지, 옷, 머리는 이렇게 빡 깎고 이렇게 젊은 사람처럼 <laughs> 빡 이렇게 빡빡머리 이렇게 하고 그리고 옷은 밑에 여자들 같이 이런 그 시원한 그런 뭐 무슨 바지, 냉장고 바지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입고 위에는 딱 달라붙는 티를 입어 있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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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냉장고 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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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막 조금 조금 늦게 했거든. 근데 그 <laughs> 아저씨가 자꾸 나한테 오빠가 이거 세일해 줄게. 나 당황스러워서 나 우리 남편한테는 오빠란 말 불러본 적도 없고 웬만하면 나는 내 오빠 위에는 잘 오빠라고 안 부르는 사람이거든요.
어, 음,
웬만하게 진짜 친하지 않으면 오빠라고 안 하거든요.
음, 음,
진짜 친한 사람한테 오빠라고 하지. 근데 네네. 오빠가 이거 조금 싸게 해줄게. 하나 더 줄게. 가져가. 뭐 예, 오빠가 이거 오늘 아침에 물건 떼온 건데 이거 맛있어.
어, 어.
막 오빠가를 한 100번을 하는 거야.
언제 왔다고?
근데 막 오글거리는데 이거를 안 사고 싶은데 자꾸 이러니까 어쩔 수 없이 어머니 집 올라가면서 두 개를 사가지고 <laughs> 올라가서 시무룩해갖고 어머니 왜 그러니?
어,
해서 아니 저 아저씨가 자꾸 자기 보고 저한테 오빠라고 말하고 그러잖아요.
어,
<laughs> 전 오빠 같지도 않은데 저 사람 그냥 삼촌 같고 아저씨 같은데 자기를 오빠라고 부르라고 제가 오빠가 이거 해줄게 막 이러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아니 나이 차이가 얼만데 막 그게 너 적응이 안 되고 그리고 또 시장 나오면 언니 막 이러잖아요.
어, 어, 그지. 응, 맞아.
<laughs> 그래서 우리 엄마랑 같이 나갔는데 우리 엄마한테 어떤 젊은 여자가 어 언니 이거 언니한테 잘 어울리겠다 이거 막 해서 언니 언니 한 다섯 번 하니까 우리 엄마가 처음에 표정이 그냥 어색해 하더니 나중에는 아니 왜 자기보다 언니요?
응.
막 이러면서 아니 왜 자기보다 언니요? 막 이러면서 아니 젊은 여자가 아니었어. 그 좀 나이 드신 분이 아니 왜 그쪽보다 언니예요?
어, 나이 있으신 분이었구나.
제가 더 젊어 보이는데?
어머,
이러면서 우리 엄마가 아니 그냥 언니라고 하는 거지 막 이러는 거예요.
어머니를 보는 것 같다. 어, 그래. 그런 아줌마들도 언니라고도 하고, 우리한테 또 자기라면서 굴잖아.
어. 아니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어.
자기야, 와봐, 와봐.
아니 언니라고도 해. 또 그리고는 또 우리 동네 또 과일 파는 또 아저씨가 또 있어.
어, 언니, 자기 다 해.
우리 동네 이번엔 우리 진짜 동네에 나오는 <laughs> 사는 동네에 과일 파시는 분이 있는데 분명 나보다 완전 뭐 나이가 있거든요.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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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딱 봐도 왕오빠 같은데 나한테 자꾸 누나 누나.
그래서 저도 이제 소심한 애형이라 제가 한 번에 남한테 나한테 나쁘게 한다고 톡톡 쏘진 못하거든요. 한 두 번, 세 번 돼야 저도 막 뭐라고 하는 성격이고 막 있는데 일주일에 한 번 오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말랐어.
어,
근데 좀 이렇게 나보다 그래도 막 나이가 있어는 보여. 근데 과일을 거기서 사면 되게 맛있거든요. 그 집 과일이.
어, 어,
거기서만 과일 사는데 맨날 누나 이제 왔어요? <laughs> 누나 오늘은 이게 맛있어요. 이거 추천하고 누나네 집 몇 동이죠?
어,
막 이러면서 한 세 번 되니까 아, 못 참겠는 거야. 그래서 도대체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하니까 뭐 나이 얘기해서 아, 저보다 한창 나이도 많으신데 왜 저보고 누나라고 하세요?
아, 아. 어, 어, 그러니까 기분 나빠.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냥 뭐 다 존중하느라고 하는 말이죠 이러는 거여서 아, 저 누나 아니에요.
어.
<laughs>
그리고 언니 나는 이마트 같은 데 가잖아요.
어,
그럼 거기에 있는 그 뭐예요? 뭐 눈높이 수학 뭐 이런 거랑 하는 아줌마들 있잖아요.
음, 음, 음,
그 아줌마들이 막 다가오면서 어머니, 어머니 이러거든요. <laughs> 나 그것도 되게 기분이 나빠.
음.
그래서 안 봐요. 아, 괜찮 안 해요. 이러고 가요. 어머니라니 내가 몇 살인데 그 아주머니인데 그 아주머니가 왜 저보고 어머니라고 불러?
어머니.
<laughs> 나 정말. 어머니, 어머니, 몇 학년?
와, 이런 명칭에,
몇 학년? <laughs> 나 몇 학년이냐고요? <laughs> 나 지금 <laughs> 그 몇 살 때예요?
어, 어, 어,
37살 때인가 6살 때인가 36학년이에요. <laughs> 막 말하고 싶은데. 물론 알겠거든요.
어, 어, 음,
애를 놓고 이제 애 몇 학년이냐 물어보는 건 알겠는데, 아, 그러면 무슨 뭐, 여기요 뭐 이런다든지 아니면은 뭐 애가 몇 학년이 이런다든지 그러면 되는데 안 그러고 계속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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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잠깐 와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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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와보세요. 몇 학년?
어머니, 시어머니야, 뭐야?
몇 학년 아닌가? <laughs> 뭐, 몰라, 진짜. 그래서 그런 거는,
아, 진짜. 근데 이게 우리가 더 이런 명칭들에 잘 적응 못한 이유가 있어요.
어,
왜냐하면 대한민국에 와서 우리는 뭐 장사를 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 못 해보고 그 대부분 대학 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강의를 다니거나 이러면 보통 거기서 명칭을 강사님 이런 <laughs> 명칭을 항상 받다 보니까 뭐 무슨 강사님 뭐 이렇게 명칭을 하다 보니까 밖에 나가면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쵸. 맞아. 어, 맞아. 음, 음, 음,
그리고 뭐 그런 거 있잖아.
맞아.
막 기사님들 인터넷 설치하러 왔을 때 사모님이라고 <laughs> 하잖아요.
음.
저 처음에 사모님이요? 저 사모님 아닌데요.
<laughs> 어, 여긴 다 사모님.
그냥 아가씨한테도 사모님이야.
음, 집에 있으면, 어, 어.
그냥 오면 집에 있으면 사모님인 거예요. 와, 그 명칭이 되게 민망하대. 사모님, 사모님. 뭐 그런 거는 북한에서 어떻게 듣냐면, 북한에서 영화에서는 이제 그 머슴이 지주집 마누라한테 사모님, 막 마님 이런 걸로 들리거든요.
<laughs> 아, 맞아. 음, 음, 음.
우리한테는 그렇잖아.
딱, 놀리는 것처럼 들리고, 그리고 언니 그거 알아요?
너무 민망하잖아. 어, 어.
결혼 안 했을 때는, <laughs> 나 결혼 안 했을 때 이렇게 뭐 집에 그런 분들이 오잖아요.
음, 음, 음,
에어컨 수리하고 이런 분들이 오면 동생이랑 나랑 있어요.
음.
그러면 뭐라는 줄 알아요?
뭐야?
아, 예, 작은 사모님, <laughs>
<laughs> 작은 사모님.
작은 사모님들이 계시네요. 그래서 우리 엄마 보고는 아, 예, 사모님 이러거든요. 근데 우리 보고는 작은 사모님.
어,
그럴 때는, 아, 진짜 적응이 안 돼.
음, 어,
물론, 뭐, 우리가 부르는 것도 적응이 안 돼요. 뭐, 이렇게 뭐, 식당 가서도 뭐, 이모님, 이러는 것도, 아, 내 이모도 아닌데, 이모님이라고, 부르는 것, 그죠.
맞아요. 어, 어. 그러니까 네이머 오빠 막 이렇게도 부르고 막 어.
그것도 적응이 안 되고, 그리고 뭐, 사장님 이러는 것도, 어떤 때는, 아, 사장님이 아닌데 사장님이라고 불러도 되나?
음, 음, 음.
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사장님이란 호칭도 조금 이상하고 그 여기는 아저씨들이 언니 막 이렇게도 부르더라고요.
그치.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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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뭐 우리도 언니 해야 되나? 언니는 언니인 분들도 있어요 또.
어, 어,
그렇다고 아주머니 이러는 것도 와, 아주머니라고 하면 또 나이가 또 너무 많아 보이는 것 같아서 또 그렇고 어쨌든 이 부를 때 저기요 이또 예의가 없어 보이고 그래서 나는 이거 뗄랭 있는 집이 너무 편해요.
어, 맞아. 어, 음, 어, 어, 그치.
부르지 않아도 되는 이런 집 그런 집이 너무 편하더라고요.
어, 어, 음,
근데 이거는 우리가 부르는 거니까 그냥 안 부르면 되거든요.
음,
어색해도. 근데 듣는 거는 이거는 내가 안 듣고 싶어서 <laughs> 안 듣는 게 아니다 보니까 상당히 음,
어. 요즘은 그나마 또 이렇게 오시면 옛날에는 좀 많이 그랬는데 요즘은 그래도 고객님이라고 하니까 좀 편하긴 하더라고요.
음, 음, 어, 그러네, 고객님.
고객님이라는 표현이 오히려 공평하잖아.
음, 어, <laughs>
<laughs> 사모님은 아직도 어색해. 내가 무슨 뭐 무슨 지주 마누라도 아니고 <laughs> 북한에서 지주 마누라한테만 그런 다음에 우리 이렇게 막 이렇게 나쁜 이런 걸로 생각하고 막 그리고 막 부자도 아닌데 왜 사모님이라고 하지 우리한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 음, 음, 어, 그치. 음, 맞아, 맞아.
그거 불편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사장님도 아니고 대표님이라고 사무실에서는 대표님 이런 표현도 많이 쓰잖아요.
음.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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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처음에 몰라서 저도 그냥 사장님 사장님 <laughs> 했었는데 그건 외국인들이 잘 몰랐을 때 사장님 하는 거래요.
어, 음, 아, 음.
저희 남편 회사에도 외국인 모델들이 있는데 처음에 왔을 땐 몰라서 자꾸 사장님이라고 하는데 밖에 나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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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이런데 애들이 여자 그 모델들이 사장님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한대.
아, 사장님 나빠요. 이게 그래서 나온 말이구나. 응, 응, 아, 음,
그러면 되게 좀 민망하대요. 그래서 사장님이 아니라 대표님이라고 불러야 된다고 교육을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저희 아직도 진짜 그거 뭐 들으니까 옛날에 저희 하동에 되게 친한 분이 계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계속 다니다가 얼마 전엔 저희 남편도 같이 가서 뵀어요. 근데 남편이 그러는 거예요.
음,
왜 대표님한테 이사님이라 하네요? 하냐고.
어, 어,
왜냐면 우리는 그냥 맨 처음에 이사님이라고 불렀어요.
어.
왜 이사님이라고 불렀는지 몰라요. 근데 지금 대표님, 아, 그래서 이사님이라고 불렀구나.
대표 이사로 돼 있으니까, <laughs> 대표 이사로 돼 있으니까 이사님이라고 했구나.
그래서 그래. 원래는 대표님이라고 불러야 되는데 왜 이사님이라 해서 이사랑 대표랑 똑같은 말 아니야 하니까 어, 비슷한가?
어, 맞아요.
나도 그게 뭔 말이지? 막 어쨌든 이게 막 헷갈려 하는 거예요.
어, 어,
남편도 그냥 대표님이라고 불러드려 해서 대표님이라고 부르려고 했는데 이 입이 안 떨어져요.
어,
근데 그분은 지금까지 이사님이란 <laughs> 말 들으면서도 우리한테 아무 말도 안 하셨더라고.
어, 어. 그치, 그냥 안 하시지.
그러니까 얘네는 모르니까 뭐, <laughs> 민망하네.
근데, 모르니까 그런다라고 하지. 그래서 진짜 보통 이제 그 북한에서 오신 분들이 비서직에서 근무하거나 이러면 잘 모르니까 대표님이나 회장님한테도 사장님이라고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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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당황스럽다고.
어, 어,
그러니까 그 업무를 이제 하는데 그 친구가 이제 회장님들 모임 관리하는 일을 했는데 명칭을 잘 모르다 보니까 전화할 때 오늘 뭐 몇 날 며칠 목요일 전에 언제 뭐 모임이 있는데 회장님 나오실 수 있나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 명칭 자체를 모르니까 아까처럼 운희 씨처럼 이제 이사님이라 회장님을 이사님이라고 하지 않나 하면 대표 이사님이나 뭐 이사님이라고 하거나 또 회장님한테 사장님이라고 <laughs> 해가지고 여러 번 당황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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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건 언니 또 괜찮아요. 근데 또 괜찮. 내가 아는 아주머니예요, 이분은.
음,
이분은 이제 회사라는 데를 들어갔어요.
음,
들어갔는데 이제 직원이 얼마 없는 데예요.
음,
거기도 뭐 그 여자분이 대표가 여자셨는데 대표님이라고 불렀나 봐요, 처음에는.
음, 음,
근데 저 대표님하고 친해지고 싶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친해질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분도 애기 엄마예요.
음, 음,
애 엄마예요. 큰 애 엄마예요.
음, 음.
근데 동네 아줌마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누구 엄마 뭐 이렇게 부르는 게 되게 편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님한테 가가지고 대표님 애가 있는데 <laughs> 애가 무슨 뭐 은 뭐라는데 뭐 은땡 엄마 이래서 <laughs> 대표님이 가만히 정색해 있더니 다른 분들이 이제 회의 중에 그런 거예요.
<laughs> 북한처럼 이름이 아 회사에서 어,
뭐 누구 엄마 저는 뭐 이거 이렇게 했어요. 뭐 이러니까 그때는 가만히 있더니 다 나가라고 하더래요. 그러더니 그분만 그 무슨 씨 남으세요 하더래요. 그래서 <laughs> 남으니까 회사에서는 누구 엄마 이런 칭호 안 됩니다 이러더래요. 아, 저는 친해지고 싶어서 그건 동네 아줌마들하고 친할 때 쓰는 명칭이죠. 여기는 엄연하게 회사란 말이에요 하더래요. 그래서 정말 민망해가지고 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표님한테 누구 엄마는 아니에요.
그런 것도 있지. <laughs> 더 친해지 북한처럼 생각.
그거
아니, 그런 것도 있잖아.
어, 친하잖아.
또 주임이라는 명칭이 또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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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죠.
근데 이 주임인지 주인인지 모르니까 사람들이 주임님 주임님 하니까 내 친구는 가서 주인님!
아, 회사 주인이야?
아, 여기는 대표 이외, 사장 이외에도 또 주인이 따로 있구나.
어, 어, 아,
회사에 또 이 주인이 따로 있는 줄 알고 주인님 이랬대요.
어,
<laughs> 그러니까 뭐라고요?
아, 진짜.
주인님이랑 주인님이 이게 조금 발음이 비슷하잖아요.
아, 어, 그죠, 그죠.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명칭을 알려줘서 대리는 어떤 업무를 하고 주임은 어떤 이런 거를 우리가 배우지를 않았거든요.
응, 응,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주임님은 아, 여기 주인인가 보다 해서 주인님 이렇게 <laughs> 불렀지.
그치. 어, <laughs> 아, 정말?
아무튼 대한민국에서 저희가 적응하면서 이 웃지 못할 에피소드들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이제 우리가 적응하기 어려웠던 게 어떻게 명칭을 사용하느냐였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보통은 진짜 아이 엄마들 같은 경우엔 처음에는 누구 어머니 이렇게 불러주고 또는 뭐 식당 같은 데 가면 다 그냥 무조건 잘 모르면 사장님 아니면 여기요 이렇게, 저기요도 아니고 그냥 여기요 이렇게, 여기 제가 불러요 이렇게 부르면 될 것 같다는 것도 알았고 <laughs> 그리고 대표이사님은 대표님으로 불러야 된다라는 거 저희가 또 살면서 알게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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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요. 음, 네, 네, 네. 동지, 동무 이거 하면 안 돼요.
예, 어디 가서 진짜 뭐 사장 동지 막 이렇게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 덥지만 그래도 에어컨 바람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